안녕하세요. 모찌 모모 두 자매의 브이로그를 시작해볼까 합니다. 우리 첫째 모찌는 세 살이고요. 카메라 울렁증이 있어요. 발가락이 너무 귀엽죠? 카메라만 들이대면 움직이지 않아요. 평상시엔 진짜 잘 노는데. 또 하나의 매력 포인트는 엉덩이입니다. 우리 둘째 모모입니다. 나이는 이제 한 살 됐어요. 매일매일 이렇게 찡찡대고요. 원래는 항상 언니한테 껌딱지처럼 붙어 있어요. 지금은 혼자라서 조금 더 불안한가 봐요. 아직 애기라서. 앞으로도 많은 기대해주세요.